네가 나를 부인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 예수님은 최종적인 승리의 잔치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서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나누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감람산 자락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으로 가고 계십니다. 겟세마네는 유월절 순례자 중에서 예루살렘 성 안에 처소를 찾지 못한 사람들이 천막을 치는 장소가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을 보시면 겟세마네 동산은 예수님이 가끔씩 찾으시던, 종종 찾으시던 기도의 처소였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갑자기 제자들에게 엄청나게 불편한 사실에 대해서 예고를 해주십니다. 이십칠 절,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자, 여기서 버린다라는 뜻은요, 놓고 도망한다는 의미로 기록돼 있습니다. 이 말은 앞으로 예수님께 위기가 있을 것이고 제자들은 이 위기에 함께하지 않고 도망가 버린다는 것이죠. 이게 제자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충격적인 이유는 이제 요 앞에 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팔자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고 그때의 제자들은 근심하면서 나는 아니지요 예수님, 저는 아니지요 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었습니다. 물론 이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 넘기려고 대제사장들과 계약을 맺은 상황이죠. 근데 문제는 가룟 유다 한 사람만이 아니라 지금 열두 제자 모두가 예외 없이 이 사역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는 그 일 가운데에 실패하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께 특별한 가르침도 받았고 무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도 물론 배웠지만 제자들에게만 따로 알려주시는 특별한 가르침도 있었고 또 예수님과 계속 함께 다니면서 놀랍게 행하시는 기적들도 보았는데 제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싶지만 이 일은 구약의 선지자 스가랴 십삼 장 십칠 절의 예언을 성취하는 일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칠 절의 뒷부분 보시면요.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제 이 내용이 스가랴 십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내가 목자를 치리니라고 하는데 내가 누굴까요? 네, 여기서는 하나님이 이제 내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목자를 친다고 할 때 목자는 누굴까요?
예수님이시고요. 양들이 흩어진다고 했으니까 여기에서의 양은 열두 제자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짝이 된 목자를 치시는 것을 누가 한다? 바로 내가 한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스가랴를 조금 더 읽어보시면요, 스가랴에서 하나님이 이 양들을 흩으시는 목적이 그 중에 삼분의 일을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흩으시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 제자들이 흩어지는 것은 참되고 새로운 백성으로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중에서의 과정임을, 끝이 아니라 과정임을 알 수 있는 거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고 구약에서부터 예정하셨기 때문에 이 일은 반드시 성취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을 그렇게 죄의 자리에 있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은 곧 이어서 이 관계가 회복될 것을 이십팔 절에서 예고하고 계십니다. 이십팔 절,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자, 과거에 이미 세 번이나 예고하신 대로 예수님은 수난 가운데에서 죽게 되실 것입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일이 맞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 비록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겠지만 이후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실 것이고, 살아난 후에라고 하셨으니까요, 살아나실 것이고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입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이 너희보다 먼저라고 하신 말씀하신 의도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먼저 가 있을 테니까 너희도 갈릴리로 와서 예수님을 만나라는 겁니다. 비록 제자들이 당장에는 예수님을 버리게 될 겁니다. 그러나 거기서 관계가 단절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갈릴리에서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될 것임을 알려주고 있는 구절이 바로 이십팔 절 말씀인 거죠. 그러한 의미에서, 그러한 맥락에서 이 갈릴리는 아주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처음 만나셨던 곳이, 처음 부르셨던 곳이 바로 이 갈릴리였기 때문이죠. 갈릴리에서 시작된 예수님과의 여정이 언뜻 보면, 지금까지 모습을 보면 실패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갈릴리에서 다시 예수님과 만나게 될 것이고 다시 그들의 사역이 시작될 것이라는 거죠. 이 부분도 앞서 표현되었던 목자와 양들의 관계로 그림 언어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목자 예수님이 먼저 갈릴리로 가시면 이제 흩어져 있던 그 양들이 다시 목자를 따라서 갈릴리로 따라가는 그러한 모습이 그려지는 거죠. 자, 그러나 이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열정이 가득 찼던 베드로는 다른 사람들은 다 버려도 자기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자신을 합니다. 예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본인이 죽을 것에 대해서 예언을 했을 때 베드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고 예수님에 대한 열정을 보여준 적이 있었죠. 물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베드로는 칭찬받지 못하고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혼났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의 상태랑 비교를 해보자면 오늘 본문에서의 베드로는 그래도 조금은 더 발전한 단계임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처럼 하나님이 예수님을 치시는 거에 대해서 방해하거나 그것 자체를 막겠다고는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기 객관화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버린다 하더라도 자기는 다르다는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이야기했지만 그 너희 속에, 그 열두 제자의 무리 속에 자신은 들어가지 않고 자신은 특별하게 나와 있는 것처럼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또 분명하게 그렇게 될 것이다, 구약에서부터 기록되었다라고 말했지만 베드로에게 있어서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결국 예수님은 그렇게 자신만만한 베드로에게 더 디테일하고 더 비참한 예언을 해주십니다. 삼십 절 말씀 보시면요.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자, 제자 전체를 대상으로 했던 예언에서 이 제자들이 하는 행동이 뭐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하셨죠? 뭐라고 하셨죠? 버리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 말은 제자들이 놓고 도망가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 이것은 주변 상황에 대한 수동적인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밖에서 오는 공격에 대해서 회피하는 게 버리고 도망가는 거죠. 자, 그러나 베드로가 앞으로 하게 될 행동은 부인입니다. 이것은 더 능동적인 표현입니다. 내면에서 능동적으로 예수님을 거부하는 행위가 밖으로 표출되는 게 바로 부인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임을 확신하게 알려주시고자 정확한 시간까지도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주십니다. 그리 먼 시간도 아닙니다. 바로 오늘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바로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죠. 자, 그랬더니 베드로는 오히려 더 강력하게 예수님과 같이 죽을지언정 자기는 부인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 대사를 봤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르면 자신도 죽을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염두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자신 있게 대답했고 나머지 제자들도 베드로의 이러한 대답에 동조하면서 동일하게 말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자신만만했던 베드로가 어떻게 되는가, 그 부분은 이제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을 보시면 아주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 대제사장이 파송한 무리가 가룟 유다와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게 됩니다. 이미 여기에서 다른 제자들은 다 끝이 나버렸습니다. 그나마 베드로는 예수님이 신문을 받으실 때 좀 멀찍이 따라가서 대제사장의 집 뜰 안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쫓아가지는 않고요, 신문하는 장소 안까지 들어가지는 않고 그 집의 뜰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의 여종이 와서 불 쬐고 있는 베드로를 보더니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사실 생각해 보면 권세 있는 자들, 좀 뭔가 신문하는 데 연관이 있고 그 연관 맡은 직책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을 신문하고 있는 현장에 다 들어가고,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 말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요종이 베드로에게 있어서 큰 위협이 되는 지위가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이 작은 요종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나는 당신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그 사실을 부인합니다. 자, 이렇게 베드로가 한 첫 번째 부인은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무지를 가장해서 어, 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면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죠. 예수님과 자신의 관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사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실 때 이 부인하는 거에 대해서 이미 잘 가르쳐 주셨, 주셨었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을 보시면요, 우리 이 부분은 함께 읽을까요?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거죠. 그러나 베드로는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기 위해서 자기 부인이 아니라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고발이 다시 일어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상황이 더 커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현재는 아랫뜰에 있었는데 이제는 앞뜰로 예수님과 조금 더 멀어져서 나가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그 요종이 베드로에게 말하지 않고, 베드로에게 말하니까 어, 나 모르는데 하면서 무시해버리니까 이번에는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복수 형태로 돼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이제 베드로를 의식하게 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는 또 아니라고 마가복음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 마가복음에는 그냥 부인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이 절을 보면요, 이게 같은 두 번째 부인하는 사건인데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면서 맹세하고 부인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인보다 두 번째 부인은 더 직접적이죠. 예수님 모른다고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능동적이며 맹세까지 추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맹세에 대한 부분도 또 정확하게 가르쳐 주셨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을 보시면요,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하면서 그 뒤로 가르침을 쭉쭉 이어가시는데, 결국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맹세하지 말고 진실만을 말할 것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셨었습니다. 자, 근데 베드로는 그렇게 하지 않죠. 배운 대로 하지 않고 맹세도 하고 있고 진실도 말하지 않는 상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위기 속에서 예수님께 배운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뒷걸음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랬더니 이제는 곁에 있는 사람들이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의 말투가 갈릴리 지역 사투리를 반영하고 있어서 그가 갈릴리 사람인 것을 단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서울 가서 한마디만 이야기해도, 안녕하세요만 이야기해도 아, 이 사람은 경상도 출신인 것을 잘 드러나듯이 이 베드로도 갈릴리 사투리가 잘 드러나서 그렇게 사람들이 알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들은 베드로의 주인이 구속되었으니까 베드로도 함께 구속되어야 한다라는 논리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이제 저주하며 맹세하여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과거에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고백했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었는데, 베드로는 지금 이 여종과 거기에 있는 사람들도 모두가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마치 자신은 모르는 사람처럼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사랑하는 제자, 가장 대표적인 제자에게 아무도 아닌, 스승도 주인도 아닌 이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면서 예수님을 완전 모르는 사람 취급하고 있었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맹세만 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뭐까지 하더라? 저주까지 합니다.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을 저주함으로써 그분을 조롱하고 정죄하는 적대자 편에 서게 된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베드로는 소극적으로도 부인했다가 맹세하고 부인했다가 저주하며 맹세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점차적으로 더 심하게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었죠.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닭이 두 번 울었습니다. 이 닭 소리를 듣고 베드로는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되었고, 그렇게 베드로는 후회하며 회개하며 우는 모습으로 마가복음에서의 베드로가 어, 마무리가 됩니다. 자, 마가복음에서는 그렇게 되고 나서 특별히 베드로가 어떻게 했다, 되었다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등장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미리 말씀하신 대로 갈릴리에서 열한 명의 제자들을 다시 만나서 소명을 부여하시는 장면이 있지만, 그 장면에서 특별히 베드로, 이 세 번이나 예수님을 베드, 부인했던 베드로의 모습이 어떻게 되었다, 이렇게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시면요, 예수님을 배반한 베드로를 예수님이 어떻게 다시 세우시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일, 이 부 예배 때 담임 목사님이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죠. 제자로서 실패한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에서 다시 어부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기 전의 상태로 돌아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물고기 잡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근데 이 물고기 잡는 기적이 우리가 성경 다른 데서 본 적이 있습니다. 처음 베드로를 부르실 때 바로 이 물고기 잡는 기적을 행하셨는데, 이렇게 베드로가 떠난 뒤에 그를 회복시키고 다시 부르기 위해서 물고기 잡는 기적을 보여주는 거죠. 동일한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마치 배반한 베드로를 처음처럼 다시 불러주는 듯한 모습으로 접근하고 계시는 예수님이 드러나고 있죠. 베드로는 그렇게 예수님임을 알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육지로 나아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숯불에 생선과 떡을 준비해 놓고 계셨는데, 여기서 이 숯불이라는 이 표현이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이제 원어로 보시면 안드라키아라는 단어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 단어가 신약에서 딱 두 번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이 숯불이. 자, 한 군데는 이제 여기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기록돼 있고, 나머지 한 군데가 어디냐면 요한복음에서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뜰에서 불을 쬐 때 이 불이라고 표현된 단어가 바로 이 안드라키아입니다. 이제 한글 번역에서는 조금 아쉽게도 그냥 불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정확히 이야기하면 숯불이 맞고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과 요한복음 십팔 장 이 두 부분에서만 사용되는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그 당시에 숯불이 피어져 있었는데 예수님은 아주 의도적으로 지금 베드로를 다시 부르는 이 장면에 숯불을 피움으로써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당시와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 놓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질문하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그렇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동일한 질문을 두 번 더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총 몇 번 질문하신다? 세 번 질문하십니다. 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세 번을 물으셨을까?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세 번 고백하게 함으로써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이후에는 예수님께 보냄을 받은 사도로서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그에게 사명을 주시는 것이죠. 그렇게 베드로는 사도행전에서 교회의 지도자로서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경을 볼 때 그 인물에 초점을 많이 맞춰서 보고는 합니다. 뭐 이것이 틀렸, 틀린 방법은 아닙니다. 물론 그 속에서 찾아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은혜와 어, 고백들이 있죠. 그러나 본문에 드러나 있는 그 인물보다 그 인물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이것을 파악하는 것이 성경을 볼 때 가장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오늘 본문의 시점에서 처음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예수님이 이 제자들이 자신을 버릴 것을 안 것이 언제일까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너희가 날 버릴 거야 라고 이야기하기는, 이야기한 시점은 지금이 맞는데 이 사실을 안 시점은 언제일까요? 지금 이 이야기할 때 그때 하나님께 계시를 받아서 알자마자 바로 결심해서 이야기한 걸까요? 그렇지 않겠죠. 우리 전지하신 하나님은 제자들을 부르기 전부터, 뭐 사실 이미 창조하실 때부터 모든 것을 아셨을 겁니다. 그 말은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택하신 것은 이 제자들이 완전히 순종할 것을 기대하고 부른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배반할 것을 아셨는데도 제자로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을 겪게 되면서 마지막 순간에는 배반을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러주신 것이죠. 왜요? 하나님은 실패한 제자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회복시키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예언을 했고, 이제 본문 뒤에서 배반을 했고, 나아가 요한복음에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 정확하게 드러나 있었죠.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죠. 하나님이 언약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하나님 스스로 작정하셨고요. 그 약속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현재 모습과 상관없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인 거죠. 우리의 모습을 보면요, 너무나 초라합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또 무수한 회개를 거듭해 왔었죠. 지금 여기에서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뭐 오십 년도 넘게 하신 분도 있을 거고, 저도 모태신앙이니까 이제 삼십 년이 넘은 상황인데 분명히 신앙이 커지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성화의 과정을 걸어가고 있기는 하지 있으니까요. 그러나 신앙의 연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의, 우리가 짓는 죄의 수도, 그 절대적인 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베드로처럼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맹세하고 저주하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우리가 그러한 환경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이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마치 하나님을 모르는 척, 하나님과 상관없는 척 하고 있을 때가 참 많은 것을 스스로 발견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 또 후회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열정적으로 하나님, 제가 장담하건대 다음에는 제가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차라리 제가 죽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하고 결단하십니까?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다짐하고 아무리 결단해도 분명히 우리는 그렇게 또 죄를 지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자신의 믿음을 보고 확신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확신의 근거는 자신의 믿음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헛된 자신감이 아니라 겸허한 의존인 것이죠. 나는 할 수 없다는 사실은 인정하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의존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믿음의 실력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를 견인하실 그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인데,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바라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에 그러한 비참한 상태에 있지만 하나님은 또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역, 신앙의 경주를 완수할 수 있도록 완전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때로는 넘어질 때 위로하여 주시며, 때로는 곁길로 갈 때의 채찍질을 통해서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아프게 하고 부인하고 배반하는 제자의 모습이지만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소망함으로 온전히 하나님 편에 서게 되는 우리 대구 동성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